광주시가 호남고속도로 상행선 간이정류장인 비아정류장을 개통했습니다. 광주시는 이십사일 광산 졸음쉼터에서 강기정 광주광역시장, 엄인섭 한국도로공사 광주전남본부장, 지역 주민 등이 참석한 가운데 호남고속도로 상행선 비아정류장 개통식을 개최했습니다.
우리 시는 이십오일부터 호남고속도로 상행선 비아 정류장에서 서울, 인천, 강원 등 아홉 개 노선 열다섯 개 지역으로 가는 고속버스를 우선 운영한 뒤에 십이월경에 전 노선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그동안 첨단 수완지구 등 광산구 주민들은 고속버스를 타고 광주에 내려올 때 하행선 비아정류장을 이용했지만 상행선 고속버스를 타려면 광천동 고속터미널을 이용할 수밖에 없어 시간과 비용 부담이 있었습니다. 광주시는 주민들의 건의와 지자체의 지속적인 요청에 따라 상행선 간이정류장 설치를 추진했으며 부지는 한국도로공사에서, 사업비는 광주시가 부담해 개통하게 됐습니다. 광주 기업과 기관들의 창업 성과를 공유하는 기술사업화 창업투자 한마당이 오는 이십팔일까지 광주시 곳곳에서 펼쳐집니다. 기술사업화 창업투자 한마당은 창업 생태계 활성화를 위한 자리로 오십 개의 지역기관들이 협의체를 이뤄 유망기술과 기업을 발굴하고 일자리 매칭, 컨설팅 등을 지원하는 행사입니다.
지난 삼 년간 기술 사업화 창업투자 한마당에는 매년 만 명 이상의 시민들과 이백여 개의 지역 기업들이 참여했는데요. 금년에도 세 개 분야 십육 개 프로그램이 준비해 있는 만큼 많은 관심 바랍니다.
기술사업화 분야에서는 광주 우수기업 온라인 제품 전시회, 통합기술 설명회 등이 진행되고 창업 분야 행사는 광주 사업화 우수 십 대 특허 인증식, 취업 진로 페스티벌 등이 열립니다. 아울러 모험펀드 기업 홍보 설명회와 중소기업 투자 유치 및 증권시장 상장 전략 세미나 등 투자 분야 행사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광주시와 광주창조경제혁신센터가 창업문화 확산을 위한 시월 광주 창업포럼을 개최했습니다. 광주 창업포럼은 창업자들로 구성된 민간운영위원회를 중심으로 지역 창업 유관기관, 투자사 등이 협업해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에 개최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참여하는 광주 창업 포럼에서는 성공적인 창업을 위한 네트워킹이 가능한 만큼 점점 더 많은 예비 창업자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포럼은 창업 초기 기업 브랜드 마케팅 전략을 주제로 열렸으며 투자유치 설명회, 브랜드 마케팅 특강 등이 운영됐습니다. 아울러 예비 창업자, 창업 지원기관, 투자자 간 미팅을 통해 최신 창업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창업 네트워킹 프로그램도 진행됐습니다.
광주시가 인생 이막을 맞이한 장년층의 노후 준비를 돕기 위해 장년층 지원 체계를 확충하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장년 세대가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일자리, 교육, 여가 등의 지원 정보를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지난 이십육 일 장년정책 종합 플랫폼 오십 플러스 포털을 개통했습니다.
장년층 지원 정책이 다양하지만 정보가 흩어져 있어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우리 시는 이를 해소하기 위해 사용자 측면에 폭넓고 효과적인 지원 정보를 한데 모은 오십 플러스 포털을 구축하게 됐습니다.
아울러 작년 시월 동구 학동에 개관한 빛고을 오십 플러스 센터를 통해 개인의 경력과 관심사에 맞는 노후 준비 컨설팅 등 맞춤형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앞으로 빛고을 오십 플러스 센터 분소를 점차 확대해 이용자 접근성을 높이고 생애 재설계에 도움이 되는 경험과 기회를 제공할 수 있도록 일자리 박람회, 창업 재취업 교육 지원 사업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광주 도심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사직공원 전망타워가 시설 개선을 마치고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사직공원 전망타워는 지난 이천십사 년 시월에 조성됐지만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콘텐츠가 부족하고 편의시설이 노후해 이용하는 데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이에 광주시는 건축 문화 분야 등 전문가의 자문을 거쳐 야외 노후데크와 전망타워에 미운영 중이던 카페를 개보수했습니다. 아울러 더 많은 시민이 문화를 누릴 수 있도록 전시 공간을 새롭게 마련했으며 오는 십이월까지 광주 청년 미술작가회 작품 스물세 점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시민들에게 오랜 기간 사랑받은 사직공원 전망타워가 다시 문을 열게 되었는데요. 우리 시가 현재 추진 중인 사직공원 상설공연장이 완료되면 양림동 일원과 연계해서 광주문화예술의 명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직공원 전망타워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